정윤회 씨 아들, 전초선생의 아들도 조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문제가 조금 커지고 있습니다. 좀 관련 인터뷰부터 좀 보고 오겠습니다.
처음에 MBC 드라마 PD들 같은 경우에는 정우식 씨, 그러니까 예명으로는 이수연 씨라고 알려져 있죠.
예.
그러니까 이수연 씨를 쓰라고 하는 게 위에서 드라마 본부장이 요청이 있었는데 그것이 자기한테만 해당되는 줄 알았어요. 아, 이게 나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한 번이라면은 혹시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거의 모든 드라마에, 연속된 드라마에 계속적으로 이런 지시를 했었구나 하는 것을 알고서는 매우 분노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비중이 없는 신인치고는 좀 높은 출연료를 부른 적도 있었다면서요.
근데 PD들이 생각할 때는 배역이 맞지도 않고 또 이미지에도 안 맞고 그다음에 출연료도 좀 높게 달라고 하고, 근데 장 본부장은 아마도 꼭 붙잡아야 되니까 높은 출연료로라도 줘라. 근데 이렇게 지시를 한 것 같습니다. 지난번 15일에 있었던 4차 청문회에서 박영선 의원이 저에게 질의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MBC 자회사 중에 자회사의 임원이 정윤회 씨랑 골프를 쳤다. 그것이 이제 이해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렇다면은 적어도 박영선 의원의 말이 사실이라면 MBC 자회사의 임원 중에 한 명은 정윤회 씨랑 골프를 치는 친밀한 관계였다는 거죠.
정윤회 씨 아들이 어떻게 이런 좀 특혜를 받았을까 좀 궁금했는데 윤 대표님, 여기서 정윤회 씨가 이 방송사 임원이랑 골프를 쳤다 이 얘기가 나오면 정윤회 씨가 직접 뛰었다는 얘기.
예. 그렇게밖에 볼 수 없죠.
예.
그동안에 저 아드님이 저 인터뷰를 옛날에 한 거랑 최근에 한 거랑 다르잖아요.
좀 달라졌죠. 예.
옛날에는 그 부모가 연예인 되는 거를 반대해가지고 억지로 내가 해서 지금은 겨우 승낙받았다 뭐 이렇게 했는데 최근에 인터뷰한 거는 아버지 정윤회하고 연락을 완전히 끊고 그것도 뭐 몇 년 만에 한번 전화 오는데 그것도 공중전화에서 한번 전화 통화할 정도로 우리 가족은 철저히 정윤회 씨한테 아버지한테 버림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어떻게 보면 동정도 많이 샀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런 뉘앙스였죠. 예.
많이 샀는데 지금 저기 MBC 출신, 저 PD 출신 저 김한균 전국 언론 노조위원장이 또 저렇게 얘기하니까 그 드라마 캐스팅에 좀 압력도 들어오고 또 출연료도 높여주라고 했다고 들어오니까 도대체 뭐가 맞는지, 만약에 저거 했다면 최순실 씨가 저렇게 뛰었다고는 볼 수 없죠.
위원장이요. 예. 그렇죠.
정윤회 씨가 뭐 과거 국가서열 1위가 최순실, 2위가 정윤회 씨 시절에, 그 시절에 아마 MBC 지인을 통해서 좀 뛴 거 아니냐.
예.
아마 근데 우리나라 언론사 중에서 위 통해서 압력이 제일 안 먹히는 데가 사실은 MBC가 그 중에 하나 들어갑니다. 저기 소유 구조 자체가 뭐 국영방송, 뭐 민영방송 하는데 저기는 노영방송이라는 소리에서 <laughs> 노조 입김이 그만큼 막강하거든요.
예.
그래서 저기가 입김이 광우병 사태부터 입김이 잘 안 먹히는 데가 MBC라 저는 MBC에 대한 저 캐스팅 압력은 사실은 조금 부풀려진 거라고 저는 봤는데 PD 출신이 저렇게 얘기하니까 저걸 또 뭐 완전히 안 믿을 수도 없고 사실 네 상당히 구체적이라 상당히 좀 의심이 가는 대목이 있어서 정윤회 씨가 만약 했다면 정윤회 씨가 MBC 뭐 자회사 쪽하고 좀 유대관계를 갖고 좀 압력을 좀 넣어서 그런 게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좀 구체적이에요. 그리고 또 내용이. 예. 아니, 그럼 언론노조에서는 이게 특검이 할 일이 참 많은데 정식으로 수사 요청했단 말이에요. 이런 것도 가능합니까, 그러면?
현실적으로 이제 그 뭐 특별한 그 사람을 써달라. 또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특별한 음악을 우리 거를 틀어달라라고 하고 거기에 더불어서 어떤 뭐 사례를 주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한다고 하면은 그것 또한 아까 말씀하신 업무방해나 이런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과연 그와 과정에서 그것이 단순한 의견 청탁이냐, 본인들이 얘기하듯이 여러 명이 수도 없이 그와 같은 걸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였느냐, 아니면은 최초부터 이제 얘기하듯이 사장 라인을 통해서 왔는 어떤 외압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가릴 필요가 있고, 그것이 부정하게 어떤 그 정도의 급이 있는데 거기에 어떤 그 출연료도 더 많이 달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된다고 하면은 그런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우에 따라서는 업무 방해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수사의 여지는 없지는 않습니다만, 지금 여러 가지 이 댓글을 전 봤는데 여러 가지 댓글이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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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까지 외압을 했는데 이 정도 배역을 받고 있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과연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의혹 수준인데 조금 더 어떤 밝혀볼 필요는 있다.
외압이 아니다. 예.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어느 정도 마스크나 뭐 키도 좀 크고 연예인으로서는 기본적인 거는 좀 갖추지 않았느냐.
닮았어요.
뭘 최 변호사님이 탤런트 한다면 저희들이 뭐 이해가 안 가지만은 저분은 정윤회 씨 아들은 그래도 좀 얼굴이나 마스크도 좀 되고 키도 좀 펀치를 하고 그래서 조금 저는 이 대목에서는 좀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오히려 좀 인터넷에서 그런 비난 여론이 좀 적은 것 같기도 합니다.